대서 마늘 이제 요 밑에 쪽에는 양파를 하고 이모작이거든요. 근데 다 이제 옆에 주위에 보시면 다 이제 일모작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도 이렇게 발육 상태가 더 좋으니까 생육 상태가, 예, 한 달 정도 느릴 겁니다, 여기가.
이모작 하는데 여기 더 늦게 심으신 거네요? 한 달 정도요.
예.
아직 한참 더 키워야 되니까 연백분은 아직 그렇게 엄청 크진 않지만 이제 저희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간격을 어떻게 하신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정식을 12cm 정도로.
예, 12cm. 예.
예, 지금 보면 이렇게 결주가 없죠?
예.
보면은 쭉 결주가 거의 없어요.
예.
예. 이렇게 결주가 없으니까 뭐 상인분들이 평당 좋은 가격을 책정할 수밖에 없겠네요.
예, 올해 현 시점에서 뭐 앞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최고가는 받았습니다.
예.
예.
대파는 총 몇 평 짓고 계세요?
3,500평 정도 했습니다, 올해.
1,500평.
예, 예.
대파 농사 몇 년 차세요?
올해 처음이에요.
아, 올해 대파 처음이세요?
예, 예.
대파 가격이 엄청 좋을 정도로 사실 가격 좋다는 건 그만큼 올해 작황이 안 좋다는 얘기인데, 예, 날씨 영향이 굉장히 컸겠죠.
네네. 그렇죠. 예.
여름에 너무 기온이 높아서. 근데 지금 여기 보면은 이 작황이 엄청 좋아요.
네.
지금 뭐 빠진 데도 없고 지금 잎색도 지금 엄청 좋고 잎도 굉장히 유지되고 있는데, 예, 결주가 없죠.
예. 첫째, 예, 결주가 없어서, 예, 예, 예. 저는 매년 저거 뭐야, 이거 대파는 올해 처음이고, 대서 마늘, 양파를 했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때부터 저 뭐야, 그 더블린하고 하이그린, 엔텍을 썼었어요.
아, 퇴비 안 하시고 이제.
예, 예, 예.
예,
근데 작황이 좋게 나오다 보니까 올해 그 대파를 처음 하면서 이제 그대로 넣었죠. 더블린, 하이그린.
예, 예.
예.
사실 올해 제가 이제 주변 대파 농가분들을 보니까 이제 성장세가 지금 이렇게 되기도 좀 어려웠었고, 이제 결주된 부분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네.
예.
네, 그렇죠.
이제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예, 아무래도 이제 똥퇴비나 이런 거 유박 쓰신 분들은 그 고온에서 좀 견디기가 어려웠을 거예요.
올해 날씨가 너무 여름에 더워서, 예, 예, 예. 네. 네, 네, 그렇죠.
결줄이 엄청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퇴비 없이 저희 밑거름으로 농사 지으셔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재배하고 계신데, 지금 잘 자라는 건 지금 이렇게 눈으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뭐 병해충 관리에는 좀 도움이 됐나요?
예. 네. 퇴비를 썼을 때는 뭐 고자리라든가 응애 이런 게 많이 발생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이렇게 더블린하고 이렇게 더블린으로 퇴비를 바꾸면서 첫째 뭐 그 병해충이 없고요.
네네.
또 발육 생육 상태가 좋고, 예.
방제를 안 해도 된다는 건 아니지만 이제 퇴비를 안 하시고 이제 일반적으로 똥퇴비 같은 것들이 병해충을 굉장히 유발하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생략하시고 나서 이제 안정적으로 방제가 된다.
그렇죠. 예. 네,
예.
그렇죠. 방제하는 횟수가 확실히 줄어들죠.
예.
예.
횟수가 많이 줄어드나요?
예, 많이 줄었습니다.
기존보다?
올해 저는 지금 남들이 믿으실까 모르겠는데 3번 했습니다, 이게.
아, 지금 방제를 3번 하셨어요?
예. 살충제는, 예, 예, 입제로 하고, 예.
응애나 예, 입제로 하시고
물약 같은 경우는 뭐 3번 했어요, 딱.
3번.
예.
기본적인 토양 뭐 살충 살균을 하셨지만 이제 물약으로 방제하는 건 3번밖에 안 하셨다고요.
예. 예.
아. 남들이 들으면 진짜 믿기 좀 힘들 정도로.
예, 조금 올해, 특히 올해 같은 경우는 뭐 많이 하신 분들은 뭐 3일에 한 번, 뭐 이틀에 한 번 하신 분도 계세요. 올해 파방 나방 그 피해가 심해가지고 약들을 엄청 많이 했어요.
네. 예, 예.
근데 여기는 딱 3번. 추비는 그 엔텍, 예, 200평에 하나.
엔텍으로. 예, 몇 번 하셨어요?
예.
주비는?
2번 했어요.
2번?
예.
시기는 언젠가요?
9월 초, 10월 말 이렇게 했죠.
예. 그러니까 좀 온도가 좀 내려갔을 때 찬바람 들면, 예.
그렇죠. 찬바람 났을 때. 예, 예.
뜨거울 때는 좀 위험하니까 안 하시고, 다른 대파 농가분들은 좀 속효성 비료로 좀 자주 뿌리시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올해 같은 경우에 그 다른 농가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작물이 그 여름에 너무 이제 날씨가 더워서 이제 생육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요소라든가 뭐 복합비도 예를 들어서 뭐 지금 한 3번, 4번까지 하신 분 계시고, 예, 그렇습니다.
요소나 뭐 이런 걸로 NK나. 예. 지금까지 그럼 마늘, 양파, 대파 지금 세 가지 작물 하시면서 퇴비 없이 지금 계속 하고 계시잖아요.
예. 네네.
퇴비 없으면 사실 농사가 좀 어렵다라고 인식이 돼 있을 텐데,
그렇죠. 예, 인식이 그렇죠. 예. 예. 퇴비 할 때하고 뭐 더블린 할 때하고 차이점이라는 게 비용은 거의 같아요.
아, 비용 비슷해요?
예, 비슷한데 이제 방제 부분에서 병해충이 이제 없다, 많이 적다 보니까 방제 부분에서 많이 이제 적게 들어가죠. 예. 방제 횟수라든가 뭐 약값이라든가.
예.
예.
그리고 이제 이 작황 자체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니까요.
예.
예, 예. 지금 농가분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지금 이게 이 농가분의 밭이고요. 여기 이제 인근에 옆에 있는 밭이거든요.
예, 여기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지금 이게 이모작이라서 한 달 더 늦게 심으신 거고요.
네네네.
예, 이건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예,
이게 한 달 앞에 심은 거.
예.
근데 이제 그 종자는, 같은 종자인데?
확실히 성장을 많이 못했네요. 조그만해요, 되게 대파가.
네네. 이제 요런 것은 이제 그 뿌리 역할을 못 해주니까 이렇게 결주가 생기는 거고, 지금 이런 잎이 또 많죠, 이렇게.
네, 네.
예, 이렇게. 아까, 저기는 깔끔하잖아요.
네, 네.
차이가 많이 나네요, 확실히.
네. 이거 처진 잎을 보세요.
이렇게 봐도,
이렇게 밑에 잎을, 밑에.
이렇게 고랑에서 봐도 이제 잎의 이 우거짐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나요.
네, 네. 예. 그러면 저기는 이모작이잖아요.
예, 지금 여기는 다시 저희 농법으로 하신 곳인데, 확실히 이제 고랑을 이렇게 비치면은 이제 훨씬 잎이 많죠.
그쵸? 이런 게,
예.
이렇게 깔끔하죠. 깔끔해. 깔끔하고.
아, 진짜 차이가 많네요. 여기 고랑이 안 보이죠? 이렇게 보면은.
네, 네, 네.
예. 생육 상태가 훨씬 더 우거져서.
예.
예. 진짜 여기 깔끔하네요. 잎도 거의 안 나갔고.
이게 상인들이 서로 살려고.
예.
<laughs> 서로 살려고.